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으로 편안한 노후 준비 중경투 TV입니다. 네, 3월 23일 화요일입니다. 이야, 오늘 산뜻하게 이번 주 나스닥 시장에 문이 열렸고요. 주말에도 이야기했지만 중국발 테슬라 이슈, 글로벌 3위 차량 반도체 회사 일본 르네사스 화재는 오늘 테슬라한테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지는 못했고요. 중국에서 군대 국영기업이 테슬라 못하게 하면서 중국에서 테슬라 리스크 고개 드나 했는데, 우리 일론 머스크가 주말 동안 중국에서 열린 발전 포럼에서 테슬라가 스파이짓 했다면 회사 문 닫겠다, 이렇게 강경하게 나오니까 한 방에 중국 리스크를 잠재워 버렸고요. 일론이나 테슬라가 중국 상하이 기가팩토리 이후 급성장한 것도 있지만 신생기업 치고는 중국 리스크를 정말 잘 해결해주고 있습니다. 일론이 이번에 공개석상에서 이렇게 강경하게 나오니까 중국 정부도 앞으로 테슬라한테 함부로 못하죠. 글로벌 자본들이 지금 다 4차 산업 선두주자인 테슬라만 보고 있는데 중국이 정치적으로 이상하게 나온다, 이렇게 되면 글로벌 자본들은 중국이 4차 산업 키울 마음이나 있는 건가 의심하고 대량의 자본들이 중국에서 빠져나오겠죠. 텐센트, 알리바바, 니오, 샤펑 할 거 없이 4차 산업 관련 기업들 주가는 폭락하는 거고요. 2월부터 코로나 팬데믹 완화에 따른 시장 변화 가속화가 점차 줄어들고 있고요. 오늘 채권금리 2% 하락하고 나스닥 S&P는 1% 이상 상승했습니다. 3월 내내 채권금리 인상하니 안하니 하면서 시장의 변동성은 컸지만 이제는 시장도 어느 정도 받아들이는 분위기고요. 오늘 애플, 마이크로소프트도 2% 이상 올랐지만 우리 테슬라는 장중에 6% 이상까지 올랐습니다. 이전부터 계속 이야기하지만 테슬라는 4차 산업 대장주이기 때문에 다시 S&P로 자금이 들어오면 먼저 들어오는 게 테슬라이고 그 다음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순이고요. 3월에 금리 이슈 크게 터지면서 4차 산업에 지속적으로 자금이 들어올까 하는 자본의 이동에 대한 의심도 많았었지만 결국에 글로벌 경제가 한 단계 더 나아가는 것은 4차 산업밖에 없습니다. 디즈니, 은행, 여행 같은 주는 코로나 때 주가 빠진 거 지금 메꾸는 정도밖에 지나지 않고요. 혁신이나 새로운 것을 기대하기는 어렵죠. 그래서 오늘 전체적인 시장은 글로벌 자본이 다시 S&P로 돌아오고 있다, 다시 정상으로 복구하고 있다 볼 수가 있고요. 오늘 연준 파월 의장은 국제결제은행이 주최한 BIS 이노베이션 행사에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관련해서 강경 발언을 했고요. 비트코인 같은 가상자산은 매우 변동성이 크고 자산이라기보다는 투기의 대상이다. 가상자산은 금의 대체제가 될 수는 있어도 달러의 대체제가 되기는 어렵다. 가상자산은 채굴에도 막대한 에너지가 소요된다. 이런 강경 발언을 갑자기 했습니다.
2월 16일 옐런 재무장관이 비트코인은 투기성이 강하다, 투자자들이 겪을 수 있는 잠재적인 손실이 매우 우려된다, 이런 얘기를 했지만 파월 의장이 공개석상에서 가상화폐 강경 발언한 것은 매우 뜻밖이죠. 이번 행사에서 파월 의장이 이같이 강경 발언을 하니까 비트코인, 이더리움, 도지코인 할 것 없이 하락 추세고요. 여기에 덩달아 테슬라도 잘 가고 있었는데 어느 정도 비트코인 비중이 있기 때문에 주가가 마지막에 조금 빠졌습니다. 일단 저는 이전부터 이야기하지만 비트코인, 이더리움 같은 시가총액이 큰 가상화폐의 미래에 대해서는 긍정적이고요. 파월 의장하고는 다르게 비트코인이나 가상화폐는 가치 있는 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 대신에 가상화폐의 가격을 책정하는 핵심은 시장의 유동성이고요. 현재 시장이 가상화폐 가격이 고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특히 파월 의장, 옐런 재무장관 같은 정책 결정자들이 투기라고 생각하는 것이 가장 큰 문제죠. 이번에 비트코인, 가상화폐 가격 올라간 주요 원인은 앞으로 발생할 고인플레이션과 달러 가치 하락에 대한 우려가 가장 큰 원인이었고요. 달러나 원화의 가치가 떨어지게 되면 당연히 쉽게 글로벌로 유통되고 시총이 큰 가상화폐로 자금이 이동하는 거고요. 이번에 채권금리 오를 때 우리도 확실히 느꼈지만 채권금리 오르면 비트코인 가격 오르고 비트코인 가격 오르니까 나스닥은 또 가격이 떨어졌습니다. 대신에 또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지니까 나스닥은 주가가 다시 올랐고요. 또 가상화폐 본질에 대해서 확실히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정책 결정자로 있으면 그에 따르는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옐런이나 파월은 가상화폐 보급이 늘어날수록 기존의 달러화의 가치가 변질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어떻게 해서든 인플레이션 줄이고 달러 가치 제자리 찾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가상화폐를 평가절하하는 노력을 할 듯 하고요. 지난번 인도에서 비트코인 갖고만 있어도 처벌한다는 법안 나오면서 비트코인 가격을 10% 이상 하락했습니다. 이번에는 페주 연준 의장이 비트코인 투기다, 가상화폐 투기다 이런 직접적으로 강경하게 발언했기 때문에 가상화폐 가격은 어느 정도 조정받을 것은 확실시 되고요. 2017년 이전에는 비트코인은 거래소 해킹이나 코인 가치의 변절 이런 리스크로 가치가 하락했지만 2017년 이후부터는 미국, 중국 각 국가들이 기존 화폐 가치를 유지하려고 가상화폐 규제를 했고 가치는 급락했었고요. 대신에 테슬라나 페이팔 각종 금융기업들도 이번 코로나 팬데믹 오고 비트코인 가격 급등하면서 다시 한번 가상화폐가 가능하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어느 적정선에서 가격 방어는 확실히 가능할 듯 합니다. 테슬라도 비트코인 지금 56,000달러, 7,000달러 하는데 3만 달러대 1.5 billion 구매해서 현재 수익률은 나쁘지 않고요. 테슬라 입장에서는 비트코인 투자로 손실 볼 경우에만 재무제표상에서 마이너스 되기 때문에 지금 가격에서 3만 달러 아래까지 떨어지기는 힘들 듯 합니다. 그리고 게리 블랙이 미국 상원의원들이 바이든 대통령에게 내연기관차 판매 종료일을 설정하도록 촉구를 했는데요. 민주당 상원의원 알렉스 파디아하고 다이앤 파인스타인 의원이 편지를 통해서 미국에서 유일하게 캘리포니아가 주도하고 있는 내연기관차 판매 종료일을 전국적으로 설정해야 된다 의견을 낸 것이고요. 미국에서는 캘리포니아만 2035년까지 내연기관차 판매 금지되었지만 프랑스는 2040년 내연기관차 판매 금지가 이미 법제화되었고요. 중국은 2035년 판매 금지, 독일은 아직 법안이 하원 계류 중인데 이번에 폭스바겐 파워데이로 본격적인 전기차 만든다고 하니까 전기차 시대 더 빨리 올 듯 하고요. 독일의 자동차 산업은 폭스바겐이 꽉 잡고 있죠. 그래서 미국도 기존의 캘리포니아뿐만 아니라 미국 전체의 내연기관차 판매를 금지하는 종료일을 바이든이 직접 발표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게리 블랙도 이야기하지만 글로벌 혁신을 주도하는 미국 대통령이 친환경차로 가겠다 이야기하면 전기차 시대가 더 빨리 가고 테슬라한테는 너무나 좋은 호재가 되는 겁니다. 테슬라가 글로벌 시장 점유율이 1등이고 정책적인 지원까지 추가되면 시총 3천조는 더 빨리 실현될 수 있는 거고요. 미국이 내연기관차 판매 금지한다 이렇게 이야기 나오면 한국, 일본 이런 미국 동맹국들은 더 빨리 전기차로 가는 거고요. 바이든은 작년 선거 캠페인에서 내연기관차 판매 종료일 날짜를 직접적으로 이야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전기차하고 관련 인프라 크게 증가한다, 강화한다 이런 이야기만 했고요. 무엇보다 당시에 GM이나 포드 같은 미국 자동차 1, 2등 업체들이 전기차 전환이 늦은 것도 있고 디트로이트 같은 공업도시 선거표 생각하면 함부로 말하기 힘든 것도 있었죠. 하지만 지금 이야기가 완전 다르고요. GM이나 포드도 전기차로 간다고 올해 초부터 계속해서 이야기했고 주가도 많이 올랐지요. 그리고 바이든 대통령은 올해 취임하자마자 미국 기관들에게 7월까지 연료 효율 기준 재검토 명령을 했습니다. 2026년까지 1.5%의 연료 효율성만 증가하도록 이야기를 했고요. 궁극적으로 전기차, 친환경차로 전환하겠다 이야기하는 거죠. 이번에 바이든 대통령이 직접 내연기관 판매 종료일을 EU 국가들처럼 발표하면 테슬라는 정말 대박날 듯합니다. 그리고 요즘 민주당 상원의원 버니 샌더스하고 일론 머스크 트윗상으로 설전 벌이는 거 정말 재밌습니다. 버니 샌더스는 바이든하고 민주당 대통령 경합했을 때 경합 결과가 바이든 다음 2위였고요. 그 정도로 민주당 내에서 인지도도 있고 랭킹이 높고요. 이전에 테슬라 500달러까지 빠졌을 때는 아무 말도 안 하더니 이번에 또 테슬라 주가 상승하기 시작하니까 일론 머스크 같은 부자들한테 부자세 도입해야 된다고 이야기하는 거고요. 버니 샌더스는 뼈끝까지 민주당입니다. 2020년 8월에 억만장자 지불법 법안 제안에서 2020년 3월부터 올해 1월까지 코로나 때 발생한 부의 60% 를 일회성 세금으로 지불하도록 요구했었고요. 법안은 당연히 통과는 안 됐지만 미국인들 의료비를 위해서 쓸 돈을 일론 머스크나 아마존, 제프 1, 2등 부자들한테서 걷겠다 하는 거죠. 샌더스 의원 트윗하고 일론 머스크 리트윗 보고 있으면 정말 개그 프로 보는 듯 합니다. 정말 재밌고요. 3월 18일에 샌더스가 일론 머스크, 제프 베조스 이 두 사람이 미국 하위 40%보다 더 많은 부를 소유하고 있다. 그 정도의 욕심과 불평등은 부도덕하고 지속 불가능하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더 재밌는 것은 일론의 리트윗인데요. 나는 생명체를 타행성으로 보내기 위해서 리소스, 자산을 모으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고요. 참 재밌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투자에 도움 되셨으면 하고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